네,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 절차 시작됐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 변호인단에서 헌재에 서류를 냈거든요. 우리는 왜 이게 탄핵되지 말아야 된다. 그런데 부엌 내각, 키친 캐비넷 이런 말이 등장했다고 하는데 대통령이 최순실을 보는 생각 이런 게 좀 정리돼 있을 것 같네요.
네.
황순우 차장. 어떤 내용입니까?
네. 이 키친 캐비넷 사실 이 국민들이 굉장히 그게 뭐야? 라고 궁금해하실 텐데요.
네.
이게요, 미국에서는 대통령이 그러니까 어떤 정책을 하고 또 국정을 운영해 가면서 측근들에 의해서 어떤 잘못된 결정을 하거나 이런 것을 막기 위해서 아주 친한 사람들, 그러니까 대통령이 초대해서 같은 저녁 자리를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을 정도의 인물들, 심지어는요, 어느 정도 친하냐 하면 이 식사 자리에서는 서로를 그냥 first name, 그러니까 우리로 얘기하면은 성 붙이지 않고 뭐 길동아, 철수야 라고 부를 수 있을 만큼의 친한 사람들을 뜻한다고 합니다.
네.
그래서 대신 이 장점이 뭐냐면요, 측근들의 문제를 경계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수평관계에서 하기 때문에 굉장히 아주 진실한
촬영을 위해서 누군가를 이제 만나서 이제 백악관 부엌에서 맥주 한잔 나눠 마시는 모습인 것 같은데 저렇게 이제 부엌에서 뭐 라면도 같이 끓여 먹고 맥주도 한잔하고 차도 한잔할 만큼 아주 가까운 사람들한테 좀 여론을 듣자는 의미에서 키친 캐비넷, 뭐 부엌 내각이라고 부르는데 최순실이 바로 저런 사람이다.
네.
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겠죠.
그렇게 설명을 한 거죠. 근데 이 키친 캐비넷에 중요한 전제가 있습니다.
네.
수평관계이고 그리고 정치적인 이해관계가 전혀 없는 사람들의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진짜 허심탄회하게 국정에 대해서 충고도 듣고 충언도 듣고 이럴 수 있는 믿을 만한 사람, 이런 사람이어야 하는데, 근데 사실 그 대국민 담화 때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?
네.
사사로운 감정을 경계하지 못하고 그래서 사과한다.
네.
그래서 지인들에 의해서 본인이 이런 낮추는, 네, 그 부분에 사과를 했는데 그 부분마저도 지금 키친 캐비넷이라는 말 때문에 그 국민 담화를 했을 때의 말조차도 부인하게 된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.
경계의 벽을 낮추는 바람에 그런 일이 생겼다는 거죠.
네. 그런데 이제 키친 캐비넷을 꺼내든 것은 뭐 그만큼 이렇게 여론 청취를 하기 위해서 박 대통령이 노력을 했고 그 가운데 한 사람이 최순실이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을 텐데요.
네.
그런데 이 전 그 청와대 조리장의 증언에 따르면 이 키친에서 함께 밥을 먹은 사이도 아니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니까 밥은 항상 박 대통령이 혼자 혼밥을 주로 드셨고 거기에 이제 3인방과 최순실 씨가 따로 모여서 회의를 한 것이 지금까지 나와 있는 그 정황인데, 그러니까 키친 캐비넷 역할을 하지도 않았으면서도 키친 캐비넷을 꺼내 들어야 될 만큼 좀 이렇게 궁핍함, 그 변명거리를 찾아야 되는 상황 아닌가, 뭐 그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.
최순실 씨 정도의 어떤 레벨이랄까 또는 어떤 이권에 개입하고자 하는 욕심이 강한 사람이라면 제가 볼 때는 키친에서 치킨 정도만 먹었으면 됐지.
네. 네. <laughs> 네.
네? 캐비넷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봐서는 안 될 서류를 보고 거기에 이권에 개입했다는 것은 잘못이다.
네. 네. 네.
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지금까지 이 청와대에서 지금까지 정권들이 갖지 않았던 새로운 것들이 지금 많이 등장하지 않습니까?
네.
키친 캐비넷도 사실 이번 정권에서 처음 듣게 되는 말이고 또 있습니다. 보안 손님이라고 또 있죠. 그것도 실제 청와대에서는 근무했던 분들조차도 이런 말은 처음 듣는다라고 하는 말들인데 이게 어떤 궁색한 변명들을 내놓다 보니까 여기저기 들어보지도 못한 것들을 하나씩 다 끌어들이게 되는 게 아닌가.
그렇죠.
이러다 보면 궁색하고 구차해지는 거죠.
말이 나온 김에 말씀드리는데 이번에 변론 있잖아요.
네.
그걸 보니까 대통령의 의견이 상당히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.
네. 그렇겠죠.
그 논리라든가 또는 표현 같은 것들이 대통령이 결국은 굉장히 억울해한다라는 그 표현들 또는 그런 전망이 많은데, 관측이 많은데, 제가 볼 때는 여기서도 제가 볼 때는 그런 표현들이 내가 볼 때는 그 공부 잘하는 그런 어떤 그 변호사들이 쓸 때 이런 식의 논리 전개는 좀 부족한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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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런 거 보면 대통령이 한마디 두마디 한 것을 살리다 보니까 이런 뭐랄까 자충수, 무리수 이런 게 나오는 게 아닌가.
무리수랄까요? 네.
왜냐 금방 깨지지 않습니까?
네.
키친 캐비넷도 그렇고 화이트하우스 버블도 그렇고 금방 깨지는 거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조금 대통령 의견이 너무 강하게 작용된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듭니다.
네. 야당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. 우상호 원내대표가 또 한마디 했습니다. 소개합니다.
최순실 씨가 키친 캐비닛이었다는 말에 제가 한참 웃었습니다. 어느 분야를 전담하시는 주로 프로포폴 전담 캐비넷, 사실상 박근혜 대통령의 조종자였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쓸데없는 변명으로 국민들을 더 분노하게 만드는 그 변호인단부터 해체하는 게 맞겠다.
네.
이 키친 캐비넷과 함께 또 등장한 그 신조어가 이 화이트하우스 버블이라는 건데요.
네.
뭐 백악관 거품 뭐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요. 이 최순실 씨 의견을 반영한 것은 이 거품 밖 세상과 소통을 시도한 것이다. 그러니까 이제 화이트하우스 버블이라는 것이 백악관 안에 있다 보면 이 거품 속에 있는 것과 같아서 이 밖의 민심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 최순실 씨를 통해서 이 거품 밖 세상과 소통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요.
네.
그런데 지금 촛불을 든 국민들이 얘기하는 것은 이 최순실 버블에 박근혜 대통령이 쌓여서 제대로 된 국정을 못한 거 아니냐. 그러니까 최순실 버블을 걱정하고 있는데 이 화이트하우스 버블이라는 남의 나라의 엉뚱한 그 조어를 갖다가 이 변명으로 한 것은 좀 온당치 못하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근데 궁금한 게요. 이제 화이트하우스 버블이라는 거 결국 청와대도 뭐 다 구중심처라고 얘기하는데 뭔가 이게 거품 속에 싹 갇혀가지고 바깥 소리를 전혀 들을 수 없는 그런 한계를 넘어서고 싶어서 여론을 듣는 차원에서 최순실을 활용했다는 얘기인데 다 미국의 예를 이렇게 든단 말이죠. 글쎄요, 박근혜 대통령이 미국 사례 정통해서 그런 것인지 아니면 변호인단에서는 이런 사례를 듣는 것이 좀 유리하다고 보는 것인지 약간 딱 떨어지는 예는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건 어떻게 봐야 되죠?
이런 경우들이 이제 법률 문서에 들어가는 경우가 아주 예외적으로 어떤 거냐면 도저히 국내에서 기본적으로 있었던 사례라든가 판례라든가 이런 걸 찾기가 어려울 때 해외 논문이라든가 해외에선 이런 일이 있다더라는 것을 좀 어거지로 갖다가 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
네.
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처음 보는 일이지만 바로 선진국에서는 이런 일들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다라면서 쓴 거고 아마도 변호인단에서 그런 의도로 쓴 것 같긴 한데 앞에서 계속해서 이게 절대 사례와 맞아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들을 잘 지적을 해주셨고 결정적으로 아까 오바마 대통령이라든가 부시 대통령의 사례에서 봤지만 백악관에서는 키친 캐비넷의 명단을 공개를 합니다.
네. 네. 네.
비선이 아니라 우리가 비공식적인 모임이지만 이런 모임이 있다는 것까지 알려지는 게 키친 캐비넷의 원래 의미입니다.
아, 이런 거군요. 이제 국민 여러분, 오바마 대통령 또는 조지 W 부시 대통령 경우는 정식으로 임명한 공직자는 아니지만 이런 분들이 주말이면 휴가철이면 다 백악관에 들어와서 라면도 끓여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합니다를 아예 공개를 하는군요.
그렇습니다. 비선이 아니라 공개된 그냥 비공식 모임인 거죠.
네.
이번 문제가 조금 좀 납득이 안 가는 부분이요.
네.
1년 정도 박근혜 대통령 정권이 지난 다음부터 언론이 숱하게 저녁 모임을 좀 가지시라.
네. 네.
외부 사람들도 불러다가 저녁 모임도 갖고 밖에 얘기를 들으라는 얘기를 숱하게 했고요.
네.
그 다음에 지금 무슨 화이트하우스 버블을 얘기하는데 그 전에 사실은 관저나 이런 데만 계시지 마시고 위민관 같은 데서 좀 자주 내려오셔서 소통을 하라고 숱하게 1년 정도 지난부터 왜 그런 얘기가 나왔냐면 인사가 자꾸 어그러지면서 도대체 이게 어디서부터 이게 잘못됐는가, 이게 누군가의 어떤 그 비선의 얘기를 듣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혹이 나오면서 그런 건의들을 많이 했습니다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그런 거를 받아들였으면 해결된 문제지, 유독 왜 키친 캐비넷에 혼자만 최순실이 들어가고 유독 왜 화이트하우스 버블을 깰 사람이 최순실만이었느냐를 국민은 묻고 있는 겁니다.
네.
이 청와대가 또 한 가지 답변을 한 게 있는데요. 이 대통령의 국정수행 총량을 대비했을 때 최순실 씨가 관여한 비율은 이 계량화한다면 1% 미만이다. 굉장히 적은 그 국정 개입을 했을 뿐이다라고 이제 변명을 하고 있는데요. 그런데 이제 그 1%라는 숫자가 주는 뭐 적은 것도 있지만 일단은 어떻게 보면 반대로 생각을 하면 개입한 것은 좀 인정을 했다.
네.
그런데 그 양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이제 그 청와대가 변론을 하고 있는데 그 1%를 깨는 반론이 나오면 청와대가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합니다.
네. 근데 1%는 굉장히 많은 거 아닙니까?
1%를 많든 적든 저는 전혀 거기에 대해서 따지고 싶은 생각은 없고요.
네.
아까 얘기한 대로 인정했다는 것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그 1%가 99%가 생수였고 1%가 독극물이었다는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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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맹독성.
네.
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? 100%가 전부 쓸모가 없는 쓸 수 없는 그런 일이 돼버린 겁니다.
네.
그래서 그 결과가 뭡니까? 탄핵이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대통령이 했던 모든 국정은 다 최순실이가 좌지우지한 거 아니겠는가라는 의혹, 의문을 갖게 만든 것이다. 그러니까 그 1%를 변호인들은 대통령은 굉장히 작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건 맹독성이었다.
네.
헌법을 유린하고 국정을 농단하고 국민의 신뢰를 배신하고 그래서 결국은 대통령으로 인정할 수 없다는 말이 나오게끔 만드는 면에서는 비록 그것이 0.1%로 하더라도 맹독성이었다는 부분에 대해서 변호인과 대통령이 과연 알고 있느냐, 이 문제를 좀 묻고 싶습니다.
네. 예전에 이명박 정부 청와대에서 인사 담당을 했던 분 얘기를 들어보니까 대통령이 실질적인 권한으로 임명을 할 수 있는 자리가 우리나라에 한 2만 자리쯤 된다고 하는데, 그렇다면 이제 최순실 씨는 200석 안쪽에서는 인사권을 행사했다는 것으로 비유가 될 수 있기 때문에, 자, 글쎄 1%라는 것이 과연 변론의 좋은 포인트가 됐을지는 참 알 수 어려울 것 같습니다. 헌법재판관들의 판단이겠죠. 자, 이번에 여덟 번째 소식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지금까지 들었던 이제 황순욱 차장님 인사를 드리고 새로운 패널 다시 한번 모시겠습니다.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순위 확인하고 돌아오겠습니다.